서강CLS어학원 중등관 주 이 일 수업 가이드입니다. 여기서는 수업 시간, 영역별 수업 프로그램, 주요 학습 관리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업 시간은 주 이 일 정규 수업과 주 일 일 보충일로 나눠 진행되며 정규 수업은 주 이 일 하루에 이백십 분으로 진행됩니다. 보충 수업은 일주일 학습에서 단어 미통과 또는 과제 미완료 시 진행되는 수업입니다. 어휘 학습은 주 이 회 어휘 연습 학습과 주 이 회 어휘 시험으로 구성되며 어휘 연습 학습은 통과할 때까지 가정에서 진행되는 학습으로 어휘 연습을 열심히 하면 다음날 어휘 시험의 통과율이 높아집니다. 또한 월 정기평가 영역에 어휘평가 영역이 있고 이 어휘평가는 한 달간 개개인별 취약 단어를 출제하여 성취도를 평가하는 시험으로 효과는 단어 통과율이 높아지고 취약 어휘를 다시 익히는 학습을 하여 영어 성취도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독해 워크북은 독해 지문을 의미 단위로 나눠서 직독직해를 진행하게 하는 수업 전 과제이며 수업 시간에는 과제로 해온 지문을 직독직해로 수업 진행하여 틀린 부분을 수정하게 하는 학습법입니다. 일주일간 삼 회에 해당되는 독해 지문을 완성을 목표로 진행되며 월수 또는 화목, 그리고 수금 또는 목토반은 데이 원의 이 회 지문, 데이 투의 일 회 지문을 과제로 해오고 월금 또는 화목반은 데이 원, 이 각각 일 점 오 회씩 과제를 해오면 됩니다. 듣기 학습은 일 일 한 세트 스무 문항 또는 열일곱 문항씩 과제로 부과되고 수업 중에 채점을 하여 학생들의 듣기 성취도를 파악, 점검합니다. 그리고 틀린 문항에 대해서는 dictation을 과제로 부과하여 듣기 실력을 향상시킬 예정입니다. 월 정기평가로 듣기 영역을 출제하여 듣기 성취도 파악 및 취약 유형 연습을 시킬 예정입니다. 주간 테스트는 일, 삼 주차에는 문법 주간 테스트를, 이 주차에는 직독직해 주간 테스트를 진행하여 한 주간의 학습 성과를 파악하고 틀린 문항은 주말 동안에는 틀린 문항에 대한 오답 완성, 답의 근거를 찾아 오답 정리하는 과제가 부과됩니다. 결과는 학생, 학부모님과 문자 공유할 예정입니다. 사 주차에는 월 정기평가를 듣기, 독해 위주의 수능형 문항과 어휘 영역으로 시험을 실시하고 수능형 문항은 영역별 점수와 영역별 취약 유형 분석이 들어있는 성적표가 월 일 회 제공될 예정입니다. 어휘 영역 시험은 한 달 동안 진행하였던 일일 단어 테스트를 기반으로 개개인별 취약 어휘를 별도로 시험에 추가하여 진행될 예정입니다. Perfect Reading Practice, 피알피 클래스는 수능 독해를 단계별 학습을 통해 완성하는 클래스입니다. 육 단계로 진행하여 독해 지문을 완벽하게 정복하는 학습으로 일 단계 어휘 연습, 이 단계 어휘 테스트, 삼 단계 직독직해하기, 사 단계 주제 찾기, 오 단계 선택지 해석하기, 육 단계 실전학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도표, 일치, 언급, 주제, 제목 등 주제 관련 독해 지문과 순서 배열, 빈칸 추론, 문장 삽입 등 논리적 사고 관련 독해 지문을 나눠 수준별로 진행하는 독해 완전학습 시스템입니다.
피알피 클래스 수업은 피알피 독해 완성 과정과 writing 패턴 연습으로 구성되어 진행됩니다. 오십 분간 진행되는 피알피 독해 완성은 전일 피알피 학습 오답 파악 및 오답 정리 학습 후 금일 피알피 학습을 진행하는데 하루에 삼에서 사 개 독해 지문을 단계별로 진행합니다. 이렇게 진행된 피알피 교재는 학원에 제출하여 학원에서 정확하게 채점하고 학생 개개인별 학습 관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Writing 패턴 연습은 이십 분간 하루에 두 개 패턴을 연습하고 이렇게 연습한 영작 교재를 학원에 제출하여 피알피 교재와처럼 철저한 채점과 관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Reading, Grammar, writing 영역별 수업 시간 안내입니다. 수업이 시작되면 십오 분간 팔십 개 이상의 Day 쓰리 일치에 해당되는 단어 테스트를 진행하고 그 결과를 기재합니다. 통과 학생과 미통과 학생은 알려주고 미통과 학생은 재시험을 실시하고 귀가 또는 주 보충일에 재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그리고 십오 분 과제 점검을 하여 결과를 기재합니다. 오십오 분 reading 수업, 오십오 분 grammar와 writing 수업을 진행합니다. 과제 미완료 학생이나 단어 테스트, 주간 테스트 미통과 학생들은 주 보충일에 완료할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다음은 학습 피드백 관리입니다. 일일 학습 진행 사항을 학생, 학부모님께 문자로 공유하는데 주요 내용은 독해, 문법, 듣기 과제 진행 여부, 단어 통과 여부를 공유합니다. 그리고 피알피와 writing 진행 사항을 학생, 학부모님께 공유하는데 주요 내용은 어휘 학습, 해석, 주제 찾기 완료 여부와 피알피 실전 학습 정답 개수, writing 학습 완료 여부를 공유합니다. 일주일간 진행한 주간 테스트는 통과 여부 및 정답 개수를 학생, 학부모님과 문자 공유합니다. 주 보충일에 참석하여야 하는 학생들은 보충일 전에 시간과 학습 내용을 문자로 보낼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월 진행되는 정기평가는 개별 카톡을 통해 학생, 학부모님과 공유할 예정입니다.